Командир взвода.
140 38.
Разведочная информация отправлена.
Один есть. Перезарядка магазина.
Nice. <laughs>
오, 잡았어. 파리루.
아.
I'm reloading.
설해라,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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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 안 하노, 왜. 이, 설대. 아, 총. 아, 옆에 붙어있네, 빠경. 잠깐만.
반샷.
한 명만 잘 쪼아주면 될 것 같은데.
갑자기 티 나오노?
저 끝에 있네요, 빠경.
Enemy grenade! I got one! Grenade! Straight ahead! Charge! Man down! They got me!
아!
놀래라.
와, 씨. 제가 롱두 조심해야 해, 롱두.
Враг убит.
아, 씨. 던지는데. 빠경, 왔디, 빠경. 그렇지.
아, 뭐 다반샷이고.
있다, 있다.
라스.
I got one!
아, 개 많네? 아! 아, 빠경 빨리 잡아주지.
기회행위.
네,
나이스 빠경.
개돌 죽고요.
아, 뭐고. 야, 우리 저기까지 먹었네.
엄마야 내 머리.
와, 저 놀고 먹고는 저 장난 아니지. 아, 빠경. 아, 풍 맞다, 너.
아하. 내 거 아니야?
라스 저거.
라스트 저 있네. 앞에.
이기고 있나?
응? 응, 빠경이 다 잡았어. 야, 빨리 잡아라, 빠경. 그렇지.
이걸 없어.
스마일. 나이스, 빠경.
이래 뚫려?
이리 뚫린 게 아니라 뒤로 뚫린 거임.
아유. 저 10호 새끼 뭐하노, 진짜. 네, 욕은 안 하겠다. 이겠네, 빠경.
계단 있다 스나.
계단.
Got one!
<clears throat> 어씨, 야, 숏 왔다, 이.
이죠?
니 앞에 있다고 원 빠겨.
아씨.
파밍하고 있노. 탄이가 있는데 앞에 많다로. 롱 많다. 더 있어 더 있어.
나와, 이 새끼들아.
Поберегись! I'm reloading!
야 로, 야 저.
이제?
여기 C4 있어.
라스 라스. 나이스.
아, 놀래, 씨. 아, 씨. 저런, 씨.
He got me!
놀래라, 씨.
어?
Enemy down!
땄는데.
베이비.
Fire in the hole! I got one!
어허, 됐고.
어디 가라.
Enemy down!
아씨.
나라.
I got one!
이 팀이지? 아, 씨발.
C4다 저거.
니가 디바라.
Один есть.
어디 스커로 깝싸대노, 씨. 더 빠비. 나 신기요?
그러니까 뒤에 올 수도 있지. 빠경 그 앞에만 보면 된다. 아샤.
선수, 이거 지나치노. <laughs>
무시 어차피 니 있잖아.
아씨.
라스다 라스.
이란 들어왔다, 이란.
Перезарядка магазина.
빠경 잘한다.
컷.
야, 이거 왔다, 개피다.
라스네 저거.
어, 개피다.
Поберегись!
아우, 저길 달리네.
나.
와. 1909092 다 모였는데. 와. 이 존나 많았는데.
I got one! Reload!
들어가야 한다. 거기 시간표 다 온다.
Enemy down!
다 왔다.
뭐, 씨발.
I'm reloading!
타이밍이었는데.
그렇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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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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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I got one!
한 마리 더.
Enemy down!
나이스. 그렇지.
인다 이거.
맞네.
Смена магазина.
성공적.
들어왔디. 아. 좋았다. 둘 남았다, 둘. 10호가. <laughs>
아, 잠깐만.
I got one!
일났냐? 아. 아유, 빨리 죽었네.
Enemy down! Reload!
이 새끼 뛰었네.
개돌 안녕. 좀 죽었다.
아.
에?
The lads have been killed!
그렇지.
아, 좆됐다, 씨.
오.
아.
I got one!
스나였어요. 와, 뭐고?
와, 씨.
I'm reloading!
됐다.
조졌다.
Enemy down!
존나 뛰었어, 그냥.